반갑습니다. 큐게라지 김광택입니다. 장마철이 지난 지금 어 이제 도장 상태를 살펴봐야 되는데요. 차를 세차하고 난 후에 도장면을 손으로 만져보시면 우들두들하게 있거나 아니면 색상이 붉은색이 올라오거나 노란색이 올라오면 이제 녹이 시작이 된 건데요. 이 녹이란 거는 도장 철판 또는 알루미늄 패널을 부식시킨 게 아니고 위에 있는 도장 시스템을 파고 들어가서 균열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데미지를 입혀서 보기가 싫어지죠. 예, 철판이 부식돼서 녹슬라 그러면은 바닷가에 한참 담가놔야 됩니다. 그렇지만 공기 중에 떠다니는 아주 미세한 철분 가루는 도장 도료를 도장을 클리어 코트 안에 파고 들어가서 지워지지 않는 상황이 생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 뭘 조심해야 되냐면 은행나무 밑에는 차를 안 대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밝은 색은 도장이 은행 열매가 떨어지면 색상이 노랗게 돼버려서 되게 보기가 싫습니다. 그걸 좀 유의하시고요. 이제 비가 뭐 이제는 자주 오기 때문에 어, 유리창에 유리의 유막 제거도 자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어, 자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유튜브 채널로 문의하시거나 아니면 제 전번으로 문의하시게 되면 친절히 알려드립니다. 이 클레이 바를 잘못 사용할 경우에는 어, 철분은 제거가 되는데, 낙지는 제거가 되는데 스크래치를 내거나 도장에 심각한 데미지를 일으킵니다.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말로 설명하기가 조금 어, 복잡한데요. 충분히 첫 번째 깨끗하게 세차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클레이 바를 사시게 되면 클레이 바 종류가 soft, medium, hard 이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걸로 접근하시는 게 좋은데, 그것도 이제 따뜻한 물에 종이컵 같은데 일부분 요만큼 잘라서 다 블럭을 큰 걸 쓰지 마시고요. 담배갑 사이즈로 나오는데요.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얇게 편 상태에서 따뜻한 물에 넣으면 좀 부들부들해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폼건이나 아니면 어, 카샴푸를 부드럽게 도포를 하고 난 다음에 가볍게 그냥 그 블럭 자체로 그냥 힘으로 무게로 움직인다 생각하시고 약간의 힘만 보태시면 어, 되는데, 광범위하게 하시면 지치시니까요. 본넷 한 판, 뭐 펜더 한 판 천천히 한 판 한 판 시공하시기 바라고요. 혹시 그게 또 어, 이해가 잘 안 되시면 제 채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큐게라지 김광택이었습니다.